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저는요 프레임드 네. 따따빠빠빠 <laughs> 네, 프레임드 어 뭐냐 그거 타겟의 얼굴을 확인한 다음에 네, 암살을 하는 그런 간단한 네, 게임이고요. 예전에 진행한 적 있고요. 어, 한번 최고 비밀 맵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떻게 하는지는 게임 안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타겟의 얼굴을 보고 얼굴 모양을 찾은 다음에 타겟을 암살하면 됩니다.
응.
그리고 나를 죽이는 타겟도 공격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어, 확인했다.
야, 이 맵에 왜 경찰이 있냐?
얼, 얼굴을 어떻게 확인해?
난 경찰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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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나 쏜다.
아, 왜, 왜, 왜 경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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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뭐야?
누가 날 쐈어?
너 누구야?
나 코아인데?
뭐야 뭐야 뭐야.
아, 코아야?
나 왜 쐈어? 어, 어, 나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방금 왔어요, 저.
아유, 아, 아유, 미, 미안합니다.
얼굴 보고 얼굴 같은 사람 죽이면 돼.
예, 오, 오, 오인 사격했습니다.
아, 오인 사격, <laughs> 뭐 미안합니다. 약간 끝이에요?
<laughs> 아, 미, 미안합니다. 이 경찰인데
어, 오빠 총.
조, 조심하세요, 예.
실수를 했네요. 아, 예, 예.
참나,
어, 이거
아니,
어이가 없어가지고.
얼굴 같은 사람 그냥 죽이면 돼요?
다행히 위험하지 않은 부위에 맞았다. 아니, 근데 이거 경찰
어, 어, 누가 날 쏘고 있어!
목표다!
아, 죽었다!
뭐지?
죽였구나!
경찰인 어, 누구야 이거는?
나야, 나야.
아, 뭐야?
와.
아니, 천이랑 나랑 경찰인데.
얘들아, 경찰 우리 찾아서 잡는 거긴 하네.
아.
아하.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끝났다고?
예, 남은 애들은 이제 서로 다 죽인 다음에 탈출하는 거고. <laughs>
아.
아하.
어, 그럼 나 시작할 때 그냥 잡힐 뻔했네?
아니, 이거 잡았어도 된 거였다. 아, 이런.
<laughs>
속았다.
뭐야, 경
서로 잡아야 되는 거였는데 뭐야, 나 왜 쏴? <laughs> 이래가지고
<laughs> 나 당당하게 왜 쏘냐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해버렸네.
음, 뭔 게임인지 알겠지, 얘들아.
오케이.
나,
오케이.
그냥 쏴서 죽이기.
나, 나 모르겠어 근데.
어, 나 경찰이다.
여기서 서로 싸우는 범죄자들을 잡아라.
어.
경찰은.
그런 거지.
안 싸우면 안 잡히나 봐.
어, 이거 비지엠 너무 좋은데 이거? <laughs>
어, 이거 유튜브 집인데?
어, 나 경찰, 나 경찰.
야, 경찰 누구냐 또?
천이, 천이 경찰.
오케이, 오케이. 천아, 잘 잡자. 야, 얘들아, 빨리 싸워라. 총소리 들리 가게.
경찰 온다, 경찰 온다.
이제 진짜 안 되나 봐.
우리가 경찰은 못 잡는 거지.
여기서 소리가 났는데! 아, 아, 아직 무고한 사람이라 뜨네. 아직 사람을 안 죽여. 니들, 니들이 사람을 죽여야지 우리가 널, 잡, 널 잡을 수 있나봐.
그러니까 우리가 막 무기를 꺼내거나 그럼 우리 밑에 막 이상한 게 떠.
아.
아.
음.
너지?
아!
경찰은 이제 살해될 수 있.
야, 나와.
난 아직 아무도 안 죽였는데.
나오라고. <laughs> 너 아직 뭐 아무것도 안 했어?
어.
어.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음, 잘했어.
어, 뭐야.
어.
어어어!
머리에 이거 표시가 떴는데 죽이라고.
아니!
어, 오른쪽을 조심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안 돼!
<laughs>
야, 이거 어렵다, 경찰.
와, 어렵다.
근데 니네도 되게 어려울 것 같아.
어려워. 야, 경찰 때문에
어려워요.
어.
쉽지 않아요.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호카게가 될 거라니까. 이 녀석들 경찰이다.
너 사람이지? 경찰이다.
안녕하세요. 미미. <laughs> 얘는 뭐야?
경찰이다.
<laughs> 얘 누구야?
너, 넌 누가 봐도 사람이잖아 이건.
얘 누구야? <laughs>
아, 저, 저 아닙니다.
경찰이다.
경찰입니다. 경찰입니다.
진짜 협조해 주시죠.
안, 안심하세요.
수사에 협조해주세요.
안, 안, 안,
왜, 왜 화분을 껴안고 계셨죠?
아니, 안심하세요.
수사에 협조해주세요.
저 타겟입니다.
여러분들, 이분은 살인마가 아닙니다.
뭐죠?
아.
그러면?
이분은 제 타겟입니다.
맞습니다. 아!
어, 뭐, 이 녀석,
아!
아, 잠깐만.
이 녀석 뭐야 너?
<laughs> 수사에 협조해주세요.
어, 아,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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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쉽구만.
어디 가시는 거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잠깐 물
손 들어.
어디 가시는 거죠?
리필 받으러. 경찰 아저씨 뒤, 뒤 봐보세요, 뒤.
어디 계셨죠? 어디?
어?
이분이 어떤 분인지 아세요?
어떤 분인데요?
이분, 이분이요?
하얀색 옷을 입고 계시는 라디유님이라고 불리는데 이분은 저의 살인근 대상입니다.
아. 이
<laughs>
어, 야, 경찰도 죽일 수 있네?
어, 미미.
응?
<laughs>
행복했다 세상아, 안녕.
빨리 수사에
<laughs>
아니,
협조해주세요.
아니.
이게, 이게, 이게 되네.
그러니까 경찰을 잡, 잡으려면 일단 다른 타겟 한 명 잡으면 그 경찰 그때부터 경찰 잡을 수 있어 그냥.
아,
서로 서로.
뽀롱 뽀롱 뽀로롱.
뭐야?
덤벼라.
어?
어? 왜 두 명이?
반창고랑 봄수.
어,
아, 시작하자마자 이거 뭐야.
어? 뭐야?
어허.
아니, 뭐야?
어라 어라 어라.
아, 잘못했어요.
어?
어? 뭐야?
야, 경찰이 왜 그냥 죽냐?
내가 방금 내 앞에 타겟 죽이고 너 쐈어.
어, 나도 죽였어.
어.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아, 경찰 아저씨 싸우고 갈까요?
너 누구야?
아니면 그냥 저랑 그거 할까요?
난 악을 용서하지 않는다, 이 녀석.
응, 그럼 탈출해야지. 수고.
어, 어라?
<laughs>
얼라리?
악을 용서하지 않은 데서 그냥 제가 탈출해버렸습니다. 용서해 주시지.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젠장.
덤벼라.
경찰은 누구지?
이놈의 자식들 무기 들기만 해봐.
아마 로보캅.
아, 안녕하세요. 이 경찰 누구세요?
접니다.
아, 무슨 안녕하세요. 좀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이야기나 하죠. 제 생각인데 이 사람 일단 누구 왔는데요? 이거, 이거, 이 사람 봐봐, 이거 이거.
안녕하세요.
밀착 취재하겠습니다.
경찰 앞에서 무기만 들어도 공격 당할 수 있어?
어.
내 타겟은 어딨지?
안심하세요, 경찰입니다.
미미. <laughs> 내 타겟 이건데. 내 타겟 이건데.
아, 아, 안심하세요,
안심하세요.
어, 이빨 활짝 내고 입
경찰입니다.
이 경찰을 잡.
웃는 사람 누구예요?
<laughs> 다, 아, 그만 따라와.
안심하세요. 경찰입니다. 무기, 무기만 꺼내지 않으시면 안전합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무기 안 꺼낼게요.
당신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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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을 지켜드리러 왔습니다.
안 꺼낼게요. 저 위에 봐봐. 저...
경찰입니다.
나 누, 누구야 이거? 이거 누구야?
저예요.
아, 이거 너야, 해랑이?
무기만 안 꺼내시면 돼요, 여러분들.
네. 근데 저도 저기에 제 목표가 있어요. 저기.
아, 까비!
<laughs> 드디어 잡혔구만.
<laughs> 아니 진짜.
경찰 죽어!
<laughs> 이 자식!
어,
미미.
아,
<laughs> 너도 경고했구만.
아니 경찰이 이겼어.
야! 야! 야, 경찰!
와, 대박이다.
경찰이 나 갑자기 확 <laughs> 쏘는 거 너무 소름 돋았어. <laughs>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복하기가 될 거라니까.
삐뽀 삐뽀.
아, 왜 또 쟤야?
삐뽀, 삐뽀.
하고 싶다.
아니 왜 또?
아, 여러분들 안심하세요. 여기 범죄자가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안심하세요. 안심하세요, 안심하세요.
저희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켜드릴게요.
봄수 경찰.
아, 해랑이랑 봄수 경찰이야?
네.
망했네.
총을 겨누고 있지만 안심하십시오.
<laughs>
소신만 잘하면 쏠 일은 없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안전하게만 계셔준다면 이 총은 발포될 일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너무 무서워.
완전 수련 수련의 조교 같아.
안심하세요. 왜 구석으로 가세요?
<laughs>
안심하세요, 안심하세요.
아, 이제 저 지나갈게요. 저 지나갈게요.
자, 여러분들 모두 안심하시고 넓은 곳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넓은 곳에서.
<laughs>
이 자식 어디 사람을 죽여!
어?
안돼.
미미.
몹쓸 녀석! 어? 이 녀석 이미 죽였구나, 다른 녀석을.
어. 아니, 그 애초에 그 다른 유저들이 그냥 막 쏘면 그렇게 돼.
아니, 끝이야?
법의 철퇴를 받게 해주지.
법의 철퇴요?
아,
어디 있어?
범죄 철퇴다 이 자식아.
우리는 피가 회복된다고.
어디야, 어디야?
아, 진짜?
그렇지. 너 뭐야? 무기를 뽑아라! 내가 널 죽일 수 있게 무기를 뽑아라!
안 돼, 안 돼! 탈출하려 한다!
탈출.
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탈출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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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뭐 경찰들아!
탈출시켜버렸어!
아, 이게 우리가 죽여도 탈출이 되네.
어.
아, 그러네.
휴. 아라라.
아, 안심하세요, 여러분들.
아, 왜 또 쟤야?
안돼.
아, 너무 싫어.
어 진짜 별로야.
걱정 마십시오, 여러분들.
아, 어떡해.
경찰이다.
내 얼굴 너무 독보적이야.
저희는 여러분들을 지키기 위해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총만 안 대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한잔 하실래요?
아니, 라디유랑 라디유랑 봄수야 이번에.
저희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지켜드립니다.
어 잠깐만, 나 쏜다. 저 사람이 나 쏴요. 저 사람이 저 쏴요.
아, 걱정 마세요. 제가 지켜드렸습니다.
어, 어, 역시 경, 경찰 경찰.
아, 야, 저, 저거 죽여! 저거 죽여!
경찰 녀석들. 이거 남은 거 누구냐?
남은 해랑이.
저 아니에요.
남은 거 해랑이야.
저 아니에요.
<laughs> 해랑이 이 나이스.
그렇군. 경찰 녀석들 가만히 숨어있는 나를 못 찾다니.
저 녀석을 죽였어야.
<laughs> 잘 있어라. 이거 너에게 주는 마지막 술잔이다, 이 자식아. <laughs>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프레임드 즐겨봤는데 오랜만에 즐겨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즐겨봤다면 좋아요 한 번씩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안녕.